자, 오늘은 어, 우리 철림, 철림의 음, 뭐라 그럴까요? 바다를 누비기 위한 작업 두 번째 시간. 그래서 인공수영장, 인공수영장에서 그 물 익히기, 물 적응하는 그런 준비 작업입니다. 요거는 우리 철림이 입을 슈트예요. 어, 어떨지 모르겠어요. 사뭇 진지해지고, 그래서 오늘 뭐 사고 없이 물 적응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코 한번 당겨봐요. 이게 오지 이렇게. 오케이, 됐습니다. 입으로 숨 쉬면 되고. 오케이. 자, 이제 들어옵니다. 어이샤, 들어오세요. 어, 편하게 여기 그냥 힘 빼고 있으면 돼요. 힘 빼고 있으면 돼. 오케이. 뒤집어서. 그렇지.
와.
자, 이제 누워있어. 오케이. 입으로 숨 쉬어요. 자, 숨 쉬고. 네, 지금 전체 계획한 거에 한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왔고요. 어, 되게 각각의 국면에 대해서 어, 이러면 어떡하지, 저러면 어떡하지 하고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, 어, 그런 고민들이 지금 별 큰 문제가 없어요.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손을 지금 정기적으로 이렇게 누르고 누르고 있어요. 이거는 이제 별 문제가 없다 이런 뜻이고요. 이런 뜻이고, 공기가 나오는 거예요. 이게 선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뭐 파도가 세게 친다거나 혹은 이렇게 동작하면서 이게 그냥 입에서 빠질 수가 있어요. 또 너무 또 세게 불면은 또 내가 턱이 아프고 하니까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쥐고 물고 있는 거죠, 가볍게. 그리고 입으로 호흡하면 되고.
지금은 이렇게 여기가 낮아서 엎드리거나 했, 했던 거고, 여기는 깊어서 그냥 서서 쭉 내려갈 거예요.
아, 예.
그냥 서서 쭉 내려가고 힘 빼고 있으면 그냥 쭉 내려갈 거야.
아,
자, 들어오세요. 어, 어.
오! 와, 멋있었어. 멋있었어. 어, 얘 소라 들고 오는데 멋있었어. 어, 뱉어주세요.
야, 이거 재밌네.
아, 재밌어.
재밌었고 물속이 오히려 편안하고 마치 소리가 안 들리잖아요. 오히려 저하고가 좀 마주 대하는 듯한 느낌?